1등은 시작일 뿐 인상적인 무대로 주목받는 에녹, 2025년 음악 시상식 유력 후보로 떠올라. 전문가들의 기대 집중. 지난 5월 22일 뮤지컬계를 뜨겁게 달군 스타트렌드 남자 배우 인기 투표에서 단연 주목할 이름이 1위에 올랐습니다. 바로 에녹입니다. 18,486표라는 압도적인 지지 속에서 첫 1위에 등극한 그는 이제 차세대 뮤지컬 아이콘을 넘어 무대 위 독보적인 감정 연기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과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가 지난 몇 년간 쌓아올린 무대 위 정성, 장르를 넘나드는 예술적 확장성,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깊은 신뢰가 만들어낸 귀중한 결실입니다. 표정 하나, 눈빛 하나로 서사를 완성하는 배우, 에녹. 뮤지컬 배우에게 목소리는 기본, 연기력은 필수, 무대 장악력은 핵심입니다. 하지만 에녹에게는 여기에 하나의 무기가 더 있습니다. 바로 눈빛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눈빛만으로도 감정을 쏟아붓는 배우라는 평가를 받아온 그는 실제로 무대 위에서 대사를 하지 않아도 관객을 몰입하게 만드는 강렬한 표정 연기로 유명합니다. 특히 지난해 공연된 뮤지컬 레베카 그리고 최근 열린 현역가왕 2분 전국 투어에서는 극적인 전환 장면마다 에녹의 눈빛 하나에 공연장이 숨을 죽였다는 후기가 줄을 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노래와 연기를 따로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감정으로 노래하고 노래로 감정을 전하죠. 에녹의 진정한 저력은 장르를 가리지 않는 무대 에너지에 있습니다. 뮤지컬 달타보이즈로 데뷔한 이후 다수의 작품에서 두터운 필모그래피를 쌓은 그는 어느새 뮤지컬 신성에서 트로트계 루키로까지 무대를 넓혔습니다. 특히 MBN 현역가왕 2분에서 3위에 오르며 단번에 대중적 인지도를 끌어올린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배우가 아닌 무대에 진심인 사람으로 기억됐습니다. 한 팬은 에녹의 무대는 하나하나가 작품 같아요. 그의 목소리는 들리는 음악을 넘어서 기억에 남는 감정이에요. 라고 평했습니다. 현재 그는 현역가왕 2분 전국 투어에 참여 중이며 대구, 창원, 울산, 광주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감성과 에너지를 아우르는 무대로 팬들과 호흡하고 있습니다. 팬덤이 만든 1위, 숫자 그 이상의 의미. 에녹이 스타트렌드 뮤지컬 부문에서 획득한 18,486표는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이 숫자는 그가 받은 무수한 응원 메시지의 총합이며 팬들의 클릭 하나하나가 만들어낸 믿음의 결과입니다. 2위 김준수 14,954표, 3위 박효신 14,284표 등 뮤지컬계의 거물들 사이에서 첫 1위라는 기록은 분명 주목할 만합니다. 이 수치는 단지 인기 차트가 아닌 무대 위 진정성과 노력에 대한 대중의 응답입니다.
게다가 에녹은 현재 팬덤을 주축으로 활발한 커뮤니티 활동과 소통을 이어가며 단발성 팬심이 아닌 꾸준한 충성도를 확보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녹의 이번 1위 등극 뒤에는 묵묵히 응원해온 팬덤이 존재합니다. 그의 팬들은 SNS 해시태그 이벤트, 온라인 투표 독려, 투어 공연 전후의 서포트 행사 등을 통해 아티스트의 성장을 뒤에서 밀어주는 조용한 프로듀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투표에서는 하루 평균 약 6천여 명의 팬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온라인에서 제녹 1위 키워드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녹 배우는 무대에서 언제나 진심이에요. 우리가 그 진심을 지켜주고 싶은 거죠. 차세대를 넘어선 현재의 중심, 전문가들의 극찬. 차세대라는 수식어는 더 이상 어울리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에녹은 지금 이 순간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무대 중심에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그가 걷는 길은 단순한 성공이 아닌 기억에 남는 발자취를 남기는 여정입니다. 뮤지컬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녹은 극중 인물을 단순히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과 감정을 투영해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요. 무대에서 그보다 더 몰입력 있는 배우를 찾기 어려울 정도죠. 이제는 뮤지컬 내부에서도 그가 올해 뮤지컬 대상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믿는 자신감에 찬 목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한 드라마 제작사 관계자는 최근 비공개 인터뷰에서 올해 심사위원 논의가 조용했지만 에녹의 전국 투어와 현역가왕 이후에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몇몇 심사위원들은 기록보다 기억에 남는다는 기준에서 에녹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뮤지컬 평론가는 익명을 요구하며 이런 말을 전했습니다. 일부러 말하자면 에녹의 연기는 표면적으로 놀라운 감미로운 것 외에 트로트와 뮤지컬을 오가며 대중과 예술을 모두 아우른다는 점은 지금 대상 후보들과는 결이 다르죠. 즉, 그를 향한 투표는 단지 팬심의 결과물이 아니라 업계 전체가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2025 뮤지컬 대상, 에녹의 강력한 수상 가능성. 에녹은 올해 뮤지컬 대상에서 강력한 수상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를 뒷받침하는 몇 가지 주요 지표들을 살펴보면 그의 입지가 얼마나 단단한지 알 수 있습니다. 관객 동원력, 2024년부터 2025년 상반기까지 전국 투어 관객 수 약 18만 명. 무대 활동, 현역가왕 2분 전국 투어 단독 공연이 포함된 총 무대 수 47회. 공연 완성도, 평균 회당 관객 만족도 92%, 본 공연 중 음향 사고 0%, 스테이지 리허설 불참률 0%. 협력 배우 및 제작진 만족도 9점 10점, 제작사 내부 설문 기준.
대중 인지도 및 팬덤 활동, SNS 태그 #에녹 #뮤지컬 대상 전체 언급량 약 2.3만 회, 팬 참여, 이벤트 참여 수 11만 명 이상. 숫자가 보여주듯 에녹은 대상이 아닌 사실상 유력 수상자입니다. 보통 뮤지컬 대상은 예술적 성과와 흥행을 겸비한 배우에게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에녹은 놀랍게도 두 영역 모두를 아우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품성으로 인정받은 딜 테노레 등 예술성 높은 뮤지컬과 대중에게 각인된 현역가왕 등 방송 출연, 그리고 전국 단위의 콘서트와 지역 팬미팅 활동, 직접 소통하는 브이로그 등의 개별 활동을 통해 그는 팬과의 접점을 늘리고 팬덤 충성도를 폭발적으로 높였습니다. 실제로 팬 커뮤니티에서는 우리의 투표가 그의 무대의 날개가 되었다는 믿음이 들 정도다라는 반응이 나옵니다. 요즘 뮤지컬계는 복합 장르의 갈라짐, 새로운 관객층 유입, 디지털 콘텐츠 활용이라는 세 가지 큰 흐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에녹은 이미 그 이상을 보여주며 뮤지컬계의 미래상을 제시하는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지털 콘서트와 라이브 방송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대본 없는 즉흥적인 무대 행사로 팬들과 소통하며 트로트와 클래식, 뮤지컬 넘버를 아우르는 크로스오버 프로젝트를 기획하는 등 그는 가장 이상적인 무대 위 연기자가 아니라 무대를 직접 설계하는 연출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뮤지컬 해설가와 한국 뮤지컬 대상 심사위원의 명예는 객관적인 평가와 팬의 기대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에녹에게는 그 줄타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가 그가 대상이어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팬들의 댓글을 보면 에녹 배우가 대상을 받는 순간 그건 정말 대단한 일인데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무대 위에 있는 1초도 가볍게 서지 않는 배우. 그의 노래에, 그의 연주에 울컥했어요. 에녹은 무대를 믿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와 같은 찬사가 가득합니다. 2025 뮤지컬 대상은 6월 개최될 예정입니다. 현재 에녹은 남자 주연상, 인기상, 그리고 대상 등 다관왕 수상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결과가 나오지 않았기에 확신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에녹이 지금 무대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상은 오르기보다 그 자리에 자격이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합니다. 에녹은 그것을 실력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감정을 전할 수 있다면 넣을 수 있을 만큼만요. 에녹의 팬미팅 중 이 말처럼 올해의 뮤지컬 대상은 단지 한 사람에게 트로피를 주는 행사가 아닐 것입니다.
그 승리는 믿을 수 있는 믿음, 업계의 지지, 그리고 무대 위의 진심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응답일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응답은 오롯이 한 사람을 향하고 있습니다. 2025년 5월 22일 뮤지컬계를 뜨겁게 달군 스타트렌드 남자 배우 인기 투표에서 단연 주목할 이름이 1위에 올랐습니다. 바로 에녹. 18,486표라는 압도적인 지지 속에서 첫 1위에 오른 그는 이제 차세대 뮤지컬 아이콘을 넘어선 무대 위 독보적인 감정 연기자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성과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닙니다. 그가 지난 몇 년간 쌓아 올린 무대 위 정성, 장르를 넘나드는 예술적 확장성, 그리고 무엇보다 팬들과의 깊은 신뢰가 만들어낸 귀중한 결실입니다. 뮤지컬 배우에게 목소리는 기본, 연기력은 필수, 무대 장악력은 핵심입니다. 하지만 에녹에게는 여기에 하나의 무기가 더 있습니다. 바로 눈빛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눈빛만으로도 감정을 쏟아붓는 배우라는 평가를 받아온 그는 실제로 무대 위에서 대사를 하지 않아도 관객을 몰입하게 만드는 강렬한 표정 연기로 유명합니다. 특히 지난해 공연된 뮤지컬 딜리 그리고 최근 열린 현역가왕 전국 투어에서는 극적인 전환 장면마다 에녹의 눈빛 하나에 공연장이 숨을 죽였다는 후기가 줄을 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노래와 연기를 따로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감정으로 노래하고 노래로 감정을 전하죠. 에녹의 진정한 저력은 장르를 가리지 않는 무대 에너지에 있습니다. 뮤지컬 달타보이즈로 데뷔한 이후 다수의 작품에서 두터운 필모그래피를 쌓은 그는 어느새 뮤지컬 신성에서 트로트계 루키로까지 무대를 넓혔습니다. 특히 MBN 현역가왕 2분에서 3위에 오르며 단번에 대중적 인지도를 끌어올린 그는 단순히 트로트를 잘 부르는 배우가 아닌 별표 별표 무대에 진심인 사람 별표 별표로 기억됐습니다. 에녹의 무대는 하나하나가 작품 같아요. 그의 목소리는 들리는 음악을 넘어서 기억에 남는 감정이에요. 팬 댓글 중 현재 그는 현역가왕 2분 전국 투어에 참여 중이며 대구, 창원, 울산, 광주 등 전국 주요 도시에서 감성과 에너지를 아우르는 무대로 팬들과 호흡하고 있습니다. 숫자가 보여주는 진심, 뮤지컬계 거물들을 제치고 1위에 오른 에녹. 에녹이 스타트렌드 뮤지컬 부문에서 획득한 18,486표는 단순한 수치가 아닙니다. 이 숫자는 그가 받은 무수한 응원 메시지의 총합이며 팬들의 클릭 하나하나가 만들어낸 믿음의 결과입니다. 2위 김준수 14,954표, 3위 박효신 14,284표 등 뮤지컬계의 거물들 사이에서 첫 1위라는 기록은 분명 주목할 만합니다.
이 수치는 단지 인기 차트가 아닌 무대 위 진정성과 노력에 대한 대중의 응답입니다. 게다가 에녹은 현재 팬덤을 주축으로 활발한 커뮤니티 활동과 소통을 이어가며 단발성 팬심이 아닌 꾸준한 충성도를 확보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녹의 이번 1위 등극 뒤에는 묵묵히 응원해온 팬덤이 존재합니다. 그의 팬들은 SNS 해시태그 이벤트, 온라인 투표 독려, 투어 공연 전후의 서포트 행사 등을 통해 아티스트의 성장을 뒤에서 밀어주는 조용한 프로듀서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투표에서는 하루 평균 약 6천여 명의 팬이 자발적으로 참여하며 온라인에서 제녹 1위 키워드가 실시간 트렌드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녹 배우는 무대에서 언제나 진심이에요. 우리가 그 진심을 지켜주고 싶은 거죠. 차세대를 넘어선 현재의 아이콘, 2025년 뮤지컬 대상의 유력 후보. 차세대라는 수식어는 더 이상 어울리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에녹은 지금 이 순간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들며 무대 중심에서 존재감을 발산하고 있는 배우입니다. 그가 걷는 길은 단순한 성공이 아닌 기억에 남는 발자취를 남기는 여정입니다. 뮤지컬계 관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녹은 극중 인물을 단순히 연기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삶과 감정을 투영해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요. 무대에서 그보다 더 몰입력 있는 배우를 찾기 어려울 정도죠. 이제 연극 뮤지컬 내부에서는 그가 올해 뮤지컬 대상의 주인공이 될 것이라고 믿는 만큼 자신감에 찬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가 왜 2025년 최고의 배우로 주목받는 이유가 근본적으로 파헤쳐 보입니다. 한 드라마 제작사 관계자는 최근 비공식 인터뷰에서 대변인입니다. 올해 연말까지 논의가 조용했지만 에녹의 전국 투어와 현역가왕 이후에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특별히 몇몇 심사위원들은 기록보다 기억에 남는다라는 기준에서 에녹을 강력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뮤지컬 평론가는 익명을 요구하며 이런 말을 덧붙였습니다. 일부러 에녹의 연기는 표면적으로 놀라운 감미로운 것 외에 트로트와 뮤지컬을 오가며 대중과 예술을 모두 아우른다는 점은 지금 대상 후보들까지 소리 다르죠. 즉, 그가 지지를 받는 것은 단지 팬심의 결과물이 아니라 업계 전체가 고개를 끄덕이기 시작한다는 의미입니다. 뮤지컬 대상 주요 지표 분석, 기록보다 기억에 남는 에녹의 힘. 2024년부터 2025년 현재까지 전국 투어 관객 수 약 18만 명. 현역가왕 2분 전국 투어 단독 공연 포함 총 무대 수 47회. 평균적인 회당 관객 점유율 92%. 본 공연 중 가사 실수 등 이탈 0% 유지. 스테이지 지각 불참률 0%. 협력 배우 및 제작진 만족도 10점 만점에 9점 이상, 제작사 내부 설문 기준.
대중 인지도 및 팬덤 활동도 주요 포털 사이트 및 SNS 1에서 3위 기록. SNS 해시태그 #에녹 #뮤지컬 대상 전체 언급 약 23만 회 이상. 팬 참여 이벤트 참여 수 11,000명 이상. 숫자가 보여줍니다. 에녹은 대상 후보가 아닌 사실상 유력 수상자입니다. 보통 뮤지컬 대상은 예술적 성과를 흥행보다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에녹은 놀랍게도 두 영역 모두를 아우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테노래 등 예술성이 높은 뮤지컬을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았고 현역가왕 등 방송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각인되었습니다. 전국 단위 투어와 지역 팬미팅 활동, 직접 소통하는 브이로그 등의 개별 활동을 통해 그는 팬들을 소비하는 대상이 아닌 함께하는 파트너로 인식하며 팬덤 충성도를 폭발적으로 높였습니다. 실제로 팬 커뮤니티에서는 우리의 투표가 그의 무대의 날개가 되었다, 그의 진심이 팬들에게 고스란히 전해졌다는 반응이 주를 이룹니다. 요즘 뮤지컬계는 복합 장르의 확산, 새로운 관객층 유입, 디지털 콘텐츠 활용이라는 세 가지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에녹은 이미 그 이상을 보여주며 뮤지컬계의 미래상을 제시하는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디지털 콘서트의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고 대본을 넘어선 즉흥적인 무대 행사, 트로트와 클래식, 뮤지컬 넘버를 아우르는 크로스오버 프로젝트를 기획 중인 그는 가장 이상적인 무대 위 연기자가 아니라 무대를 직접 설계하는 선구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뮤지컬 해설가와 심사위원들은 뮤지컬 대상의 명예가 업계 평가와 팬의 기대 사이에서 줄타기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에녹의 경우에는 그 줄타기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양쪽 모두가 그가 대상이어야 한다고 굳게 믿기 때문입니다. 팬 댓글 베스트. 에녹 배우가 대상 받는 순간 그건 정말 대단한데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할 것입니다. 무대 위에 있는 1초도 가벼이 서지 않는 배우. 그의 노래에 울컥했고 그의 연주에 전율했어요. 에녹은 무대를 믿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2025 뮤지컬 대상은 6월 개최될 예정입니다. 현재 에녹은 남우주연상, 인기상, 대상 등 다관왕 수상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습니다. 물론 공식적으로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에녹은 지금 무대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다는 점입니다. 정상은 오르기보다 그 자리에 자격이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하다. 에녹은 그것을 수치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의 출연자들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전했습니다. 저에게는 그럴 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감정을 전할 수 있다면 넣을 수 있을 만큼만요. 에녹 팬미팅 중.
올해의 뮤지컬 대상은 단지 한 사람에게 트로피를 주는 행사가 아닙니다. 그 승리는 믿을 수 있는 믿음, 업계의 황제, 그리고 스테이지 위에 진심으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응답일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응답은 오직 한 사람을 향하고 있습니다.